나한테 왜 그래?
Now entering King. Prepare your defenses. Attackers incoming. Defend objective A.
막힌 돈비 싸움.
루시오.
루시오도 루시오.
위랑 꿀 수 있음? 뒤에 방비 없긴 한데.
오리사
나이킹 나이스 나이킹 나이스.
야, 오리사 와, 오리사 와, 오리사 와.
오리사 딱필.
오리사 까, 오리사 까.
홍보란데.
풀하다, 풀하다.
루시우 반피.
내가 나 해킹해서.
아, 돈비, 야, 돈비야, 돈비, 돈비. 스킬 다 빠진 거 리얼로다가 봐줘.
비. 알았어. 앞에 당길게.
해킹 조심.
앞에 한번 끌게요.
지금 안 됩니다.
나 또 해킹.
아, 두비, 두비.
와, 존나 처많아.
저 풀링 있어, 풀링 있어.
풀링 해봐요.
앞에 끌게. 오리사 반피 아래. 내가 밟게.
왼쪽에 눈피, 왼쪽에 눈피. 눈피필, 눈피필.
알가리, 날가리 아동만 천천히 해봐. 나 힐 밴 가능?
앞에 한번 끌게.
오, 쉣.
오리사 와. 나이스.
몰라있다. 야, 그럼 둠피 뽑은 먼저 가자, 그냥.
뭐라고?
이거?
알아서 먼저 가.
지금 먼저 가자.
나 손피고 없어?
풀링 할게.
앞에 끌어주지?
나이스 가.
어,
나 풀링 썼어, 풀링 썼어.
뒤 둠피, 뒤 둠피, 뒤 둠피.
야, 뒤졌어, 리퍼.
어, 내가
리퍼 졌어, 리퍼부터.
두비 불 수 있나?
필.
가지.
필, 필.
우리 산에 호텔 방 쪽으로 도는 거 체크해줄 수 있음? 저 뒤로 와서 1번 넣게.
위도우 짤.
풀 먹었어, 풀 먹었어, 풀 먹었어.
폴 있어요? 폴?
아, 둠피 뭐야 이거? 야, 둠피 컷. 오우씨, 놀래라.
어, 나 뛰어졌다.
나 스키어가 내가 하는가? 나 죽여. 야, 시그마 안 필, 시그마 필이다.
시그마 와, 시그마 와.
앙, 대갈통?
저기 왼쪽으로 이동한다.
둠피 반.
알아, 풀링 맞다. 나 케어해줘야 돼.
왼쪽에 오리.
둠피 컷.
알갈, 알갈.
야, 오리사 필, 왼쪽에 오리사 필.
위도 반.
오리사 불 수 있나?
야, 뽕금막 갈 준비해봐. 뽕금막 갈 준비해봐. 아, 뽕금막
루슈 딱필, 루슈 딱필.
야, 비트 컷. 아나만 피.
야, 오리사 볼래? 오리사 기절.
ALS.
시그마도 필.
오리사 볼래? 오리사?
마카 아니지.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오리사 하나 필, 오리사 하나 필.
아, 씨발, 공수.
야, 거기 둠피야. 아, 나 거기 둠피야.
앞에
너, 이거 씨발, 왜 안 줘?
둠피 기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피 관리해야 돼, 피 관리해야 돼.
풀링 있어? 황 풀링 있어?
어, 나 있음, 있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받아줄게.
내가 밟고 있을게.
루슈 반, 루슈 반.
아, 오른쪽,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나 케어 되나?
안 돼, 안 돼.
야, 앞에 풀 가능해요?
시그마 밀었어, 시그마 봐봐, 시그마.
공 있는데? 풀 되나?
밟아야 돼.
안 되면.
나 없어, 나 없어.
저기 뛰었는데.
아, 빠질게, 안 되겠다. 아, 미안.
아, 쏘리, 내 죽었다. 어, 썼어, 썼어.
얘 시그망 돌 거야, 시그망.
위도 왼쪽 도는 거 조심.
앞에서 한번 하실?
위도 왼쪽이다, 위도 왼쪽이다. 위도 반. 아, 나 죽겠는데? 아, 씨. 둔피, 둔피 왼쪽 돈다, 둔피 왼쪽 돈다. 둔피 왼쪽 돈다.
둠피 필, 둠피 필.
필이래, 필이래.
아, 나 해볼 맞다.
빨리 살았는데.
왜 필인데?
쉴드 레전드인데?
시간 돼?
점 터치 되나 이거?
나 둠피 밟을 수 있어.
어쩜 터치다.
둘 잘랐어.
어어, 터졌다.
나 못 밟아, 나 못 밟아야 돼. 나 못 밟아, 나.
셋 잘랐어.
어떻게만 해? 안 되겠다, 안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허.
얘네 오리사 희망, 오리사 관계 없어.
앞에 깔아줄게. 콩두피야, 콩두피야.
나 정석 깨놨거든? 플레이 있어, 형?
야, 여기 좀 깨우지 말아봐.
나 없어, 없어, 없어.
좀 깨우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시간 반.
오리사 때려봐. 필필, 돈 필필.
우리사, 우리사, 우리사 봐봐, 우리사, 우리사.
피 반.
나 케어, 나 케어.
야, 둠피필. 야, 둠피필.
할말 안 하면 나 그거 아낀다, 야, 이거.
와.
그냥, 아, 나 그냥 말해. 콩 앞에.
걱정 관리 해야 되는데?
밟아야 되는데?
어이.
거점 밟아야 돼.
모이라.
메이.
메이 있다, 메이.
메이랑 뭐지?
에이?
분리 한번 할게.
벽 안 가야 된다.
메이 둠피인가? 메둠.
한 번에 가자, 20분. 아, 바로 쳐.
오.
앞에 한번 끌게.
아, 메이 벽, 씨발.
왼쪽 방에 둔피.
분리 한번.
둠피, 둠피 풀 조심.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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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 벽 갈렸냐, 우리?
또 들어온다, 얘네.
벽 깰 수 있냐?
나 살아.
한번 끌게. 야, 우리사, 우리사, 우리사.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와, 뽕 쓰고 뭐라 할게요, 그냥. 오케이.
나 힐 좀, 힐 좀. 오케이. 고고고.
오케이, 고.
야, 둠피 뒤에 스킬 다
끌게.
고고, 뽕.
빠진 거, 스킬 다 빠진 거.
우리 피 둔피.
리페야?
앞에 당겨줘야 돼, 이거.
나 안 당겨줘, 어.
뭐야.
둠피 필.
징어봐, 징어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컷, 시그마 컷.
벽 켜줄게, 나이스. 잠깐. 메이 시프트 없어, 메이 시프트 없어.
달리는 거 조심.
메이군 썼어, 메이군 썼어.
우리 둔피 죽겠는데,
나 살았어, 살았어.
이런데?
저거?
플랭 있나? 이게 여기 방 안에 플랭 있어?
있어, 있어. 끌게, 끌게.
다 먹어.
나이스!
다커, 다커, 다커.
이때까지 끊었다.
나이스, 깔끔했다.
저거 둔피 2층에 필이었는데? 그냥 반벽 갈렸는데.
혹시 어딘지 보임? 저희 화물 밀어야 됨? 힐 안 됨, 이거?
우리 사 10 빠져, 우리 사 10 빠져.
화물 밀어야 됨.
어씨. 가자, 가자.
우리 왜 죽겠는데, 저거?
아, 오클 맞. 죽었네?
뭐 잘하는데? 뽕 포화 가능.
일어났다.
한칸 더 돌아 뽕 포화 간다?
어, 제발.
방벽 없어요, 나.
콩포 해볼래, 콩포?
피 들어온다.
화물 좀 밀어야 돼.
네, 뺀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한 번씩 밀고. 나 풀링 가능하다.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가능.
자, 빨개.
빼볼래?
줘볼래?
빼야 돼.
아, 씨발, 눕는다.
이거. 줘볼래?
아, 근데, 씨.
야, 맥크리 컷, 맥크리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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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할만한데?
지금 와.
아, 빨개.
나이스, 융화 빠져.
나이스. 나이스.
지금 필.
와, 나 진짜 죽기 싫은데?
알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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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려.
지금 원해, 지금 필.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봐. 좀 루슈.
맥크리가 개 던졌다, 리얼로.
진짜.
메르시는 여기 붙어주세요.
예, 가능. 다시?
지금 쪽, 지금 쪽.
2층에 둔피.
발키리 먼저 켜봐.
가능.
하나 끌게. 다 뛰었다.
둔피 반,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반, 뒤에 둔피 필.
맥크리 필인데? 맥크리?
둔피 원폴링 조심.
안 돼, 이거. 나 케어 준비. 나 케어 준비.
어, 죽겠다. 살았다.
머리가 떨어졌다.
아, 위로 갔다, 위로 갔다. 필, 필.
필, 둔피 필.
앞에 안 끌게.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성관 빠졌다, 성관 빠졌다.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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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자.
아, 오래사 좀
앞에 깨봐, 깨봐.
이거 우리사 조심, 우리사 조심.
재워봐, 오래사.
석영 조심.
나 재워놔,
나이스.
깨운 거 같, 아, 누가 깨웠다.
재워놔봐. 오래사 안 돼? 오래사 시프트 없는 거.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케이, 우리사 하게.
오래사 필, 오래사 필.
루슈도 피해? 루슈카, 루슈카?
나 풀링 돼, 나 풀링 돼.
어, 밀어줄게, 그냥.
싹다 필.
오케이, 이거.
나 빼줘야 돼. 나.
가할게.
힐 가능, 힐 가능.
디눈피, 디눈피, 디눈피.
우리사 피해래, 우리사 피해.
맥크리 필. 맥크리도 필.
어쩌면 우리사 배달이야, 어쩌면.
맥크리 피세칸.
이 색깔이야.
필.
메커, 메커.
왜 이렇게 피해?
이거 파라 그대로 파라 해보자. 나 뽕도 있어. 뽕도 있어.
아, 외출 준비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 풀할게, 이거. 플레잉 할 때 말해줘.
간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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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오케이, 나 가능해, 가능해.
어, 간다, 간다, 간다.
가능해.
어, 오케이, 어, 나이스.
아니야, 싹 다 녹였어.
아, 미쳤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야, 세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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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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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오리사 노시에, 오리사 노시에.
둠피 풀 조심, 둠피
아, 디눈피, 디눈피.
둔피, 둔피. 둔피 봐줘야 돼.
준비 기절.
필.
나이스, 이거 하나 살리자.
두피.
둔피 살리자. 못 살리나?
앞에 아빠 가자, 아빠 하자. 야, 볼 봐봐, 볼 봐봐.
뽀락인, 뽀락인.
볼 보는 중.
풀필, 풀필, 풀필.
둔피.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뒤에 두피, 뒤에 두피, 뒤에 두피.
둔피 완피.
둠피카, 둠피카, 둠피카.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케어해줄게.
나 케어 되나? 아, 자.
어, 거기 안 되는데?
루시우.
아, 모이라 반, 모이라 반.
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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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 리퍼, 리퍼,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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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맞아,
슈라기, 리퍼, 야, 모이라 컷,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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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쩌면.
모이라 컷.
리퍼 봐야 돼. 아이고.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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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도시.
리퍼 봐줘야 돼, 리퍼 봐줘야 돼.
리퍼 시프 빠진 거. 리퍼 기절. 리퍼 컷.
나이스, 나이스.
볼. 둔피 온다?
리퍼 필. 볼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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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야, 호그, 호그, 호그 나왔다, 오른쪽에.
둠피까지.
아, 와, 씨부랄.
괜찮아, 괜찮아.
거점 호그, 거점 호그. 루시도 왔다.
호필, 호필.
혹시 맞춰야 돼?
루슈 뭐이라.
모이라 필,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루시우.
루시, 루시, 루시.
루슈, 루슈, 루슈.
루시컷, 루시컷.
리퍼.
아, 리퍼, 리퍼.
아, 둠피도 왔다, 이거.
리퍼, 리퍼부터, 리퍼부터.
아, 나 무서운데?
못 미나?
애매한데, 이거. 아,
나
둔피 필.
야, 볼 던졌다, 일단.
뽕 차거든?
볼 던졌거든?
볼컷.
기다려봐, 기다려봐. 뽕 차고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야, 뭐, 천천히 해봐.
뽕 좀 하자.
차고 가자.
준비 기다려봐.
꼭 필요하자.
준비 기다려봐요.
나 일 한 번만, 나 일 한 번만. 왼쪽에, 오른쪽에 여기 리퍼.
갈래, 갈래, 갈래? 야, 2층에 리퍼.
오케이, 가자, 가자, 고.
가자, 가자, 고.
리퍼 와봐, 리퍼 와봐, 리퍼 필이야, 리퍼 컷.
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우리.
눈피필, 눈피필, 눈피컷.
천천히 해봐.
아, 내 피가 없다.
뛰어보자.
나이스.
루시우 컷.
디바, 디바.
어, 레킹볼 필.
모이라 필.
볼필.
자, 우리 물보러
지금 뭐야, 필이라는데?
모이라도 컷.
아, 이거 왜,
야, 볼필, 볼땅필이야, 볼필
볼도 컷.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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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힐 왔음, 힐 왔음, 힐 왔음.
둠피
둔피 완피.
아,
봐, 둠피 봐.
둠피 와봐,
앞으로 더 깨나?
둔피 더 컷.
눈피. 야, 소하나 가자?
루시필, 루시필.
야, 송하나 볼 수 있어, 송하나.
소하나 필이야, 소하나 필이야, 소하나 컷.
소환하게, 소환하게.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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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밀어놔봐, 밀어봐, 밀어봐, 그냥. 나이스.
아, 시그마 개새끼야.
아씨, 얼마나 더 잡아야 돼. 얼마나 더 잡아야 돼.
보고 나온다니까.
모이라.
네, 조합 체크.
얘네 오리사 봐.
메이.
아까 끌게.
메이필, 메이필, 메이 얻은 거
야, 메이다.
오리사 살릴 수 있나?
빠졌어.
오리사 방금 올려줄게.
야, 우리서 무리한데, 네?
아.
이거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여기, 여기, 여기.
오리사도 필.
시바 딱 필!
시간 딱 필, 시간 잘. 나 케어돼?
나이스. 이번 싸움 안
아.
루시도 필. 루시도 컷, 루시도 컷.
시간 잡 잡았다.
나이스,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교환사만 오니까 이제.
파라 붙어봐요. 내가 케어줄게, 두 명. 얘 누구 죽었냐, 얘네.
야, 둘 없다?
얘네 시그마랑 루슈.
필요 없다. 폴링 있어?
야, 끌어줄게. 파라야.
어, 벽 빠졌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벽 뺐다, 벽 뺐다. 이거 아빠가 해야 되나?
나 죽는데?
에.
아.
얘 디바 갖고 나왔는데, 근데?
아, 디바 나왔는데? 이거 누가 비벼줄 수 있나?
시간만 밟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한번 터치하고 뺄 순 있어.
내가 밟으면 나 죽을걸? 얘 내 쪽으로 비비러 온다.
벽 빨았어.
아, 끌어줄게, 끌어줄게. 이거 문 갔거든, 많이? 나 케어줘, 나 케어줘, 나 케어줘, 나 케어줘.
야, 디바필, 디바필.
야, 둘 컷, 둘 컷, 둘 컷!
나이스.
제발.
야, 어쩜
거점 밟아야 돼.
야,
아,
내가 갈게, 어쩜 내가 갈게,
메이도 필이야.
끌어놨어, 끌어놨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메이필이야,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이야, 메이 딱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메이필이래, 메이필이래.
야, 우리 메르시 살려, 메르시 케어,
내가 갈게.
아, 메이 피쳤다, 메이 피쳤다.
메르시 케어해.
얘 송하나 먼저 봐봐.
야, 메르시 케어, 메르시
송하나.
메이
잡았어, 잡았어.
케어.
하나 짜리야, 하나 짜리야.
필이야, 메이 반피야.
야, 둠피부터 봐야 돼,
둠피 봐줄게. 둠피필, 둠피필이야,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둠피필.
둠피필.
포커시 맞춰, 포커시 맞춰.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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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천천히 하자. 오는 거 잡자, 오는 거.
나이스, 나이스. 나 없다.
야, 왼쪽.
야,
수 없어.
아, 메이 있다.
얘네 메이 바꿔, 메이 바꿔, 메이 바꿔 봤어 하자.
야, 둠피야 죽으면 안 돼.
메이 봐, 메이 밖에.
아씨.
메이 바꿀 것 같기도 하고, 메이 바꿀 것 같기도 하고.
거점, 거점. 거점 내가 계속 밟을게. 쟤 메이브 빠르거든, 이거.
디바 나왔다.
얘네 디바 그대로 왔다는데.
나 뽕은 없어.
아, 좀만 채우자.
메이도 그대로 한다.
뽕등으로 우리 먼저 가야 돼. 상대 메이궁 있어.
이거 화물 쪽, 이거 화물 쪽.
상대 메이궁 있다.
나 끌게.
야, 이거 메이공 맞으면 안 되는데. 오른쪽 도는 거 아니야? 메이?
아, 야,
아니야,
메이 정면, 메이 정면 같이
폴링 좀 피할까?
메이 정면.
있어.
폴링 좀 피할까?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뽕, 뽕, 아니, 뽕,
야,
야, 오른쪽 야.
뽕,
오리사 컷.
나이스.
플레이 해봐, 플레이 해봐.
아, 뺄게.
뽕 팔았다, 뽕 팔았다, 뽕 팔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썼어, 썼어.
아, 켜, 뒤에 켜.
둘, 둘, 둘.
오케이, 세커, 세커, 세커.
메이필, 메이컷.
나이스.
야, 디도피, 디도피.
준비.
아, 나.
아, 기다려봐.
야, 이 새끼 존나 패.
나 이거 2층에서,
개새끼.
내가 밀어볼게, 이거.
2층에서 힐 밴 대기 해줄게요.
아. 아, 미안, 미안. 마이크 꺼놓고 브리핑 존나겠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 산에서 2층에 힐 밴 대기 할게, 여기.
아, <laughs> 브리핑.
나 가능해?
지금 가능, 지금 가능?
세 명.
루슈 반, 루슈 반.
둠피 반피.
여기서 90.
난거 같은데, 난거 같은데?
디어펑, 디어펑이야, 디어펑이야.
메이필, 메이필!
죽는다, 이거?
메이컷!
야, 나 메시라 공 못 먹게, 못 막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둠피도 컷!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우리 사고 우리 컷. 야, 루슈,
이거 바스 들고
루시, 루시.
루슈, 루슈.
올 준비, 아, 또 타네?
아나 막아줄게. 아나 들어가면 막아줄게.
아나, 아나.
아나필, 아나필.
아, 나 봐줄게, 하나 봐줄게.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루슈, 루슈, 루슈.
화물에 루슈, 화물에 루슈, 화물에 루슈.
거점 루슈. 거점 루슈.
루슈 빨리 봐봐. 루슈 뭐해, 루슈.
위도 나왔다, 위도
하루 종일
루슈 어떻게 해봐.
나왔다.
비비잖아.
야, 앞에, 루슈 어떻게
야,
뭐야, 얘.
해봐.
위도우랑 맥크리 나왔다.
야, 루시 무비 너무 좋아.
바로 위도우 꺼내간다.
위도 들어가면 막아놨어. 얘네
아, 폴링도
야,
간다, 간다, 간다,
위도 생각, 위도 왼쪽 끝.
위도 잡자.
간다, 간다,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야, 끌어줄게, 끌어줄게.
어,
못 잡나?
위도 들어가면 막아놓을게.
시그마, 오리사
디바 반피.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화물 붙어줘.
위도 들어가면 막느라 방벽 없다, 나?
얘네 그거 야. 우리 내가 계속 할게.
자폭 조심, 자폭 조심.
와, 뭐야?
먹었어.
아.
날만큼 했어. 우리 날만큼 했어.
아, 인정, 인정.
한 만큼 했어, 한 만큼 했어.
아이고, 뭐, 나 올려버렸다.
어디 씨발 이게 내가 봐요.
루시오 딱필.
저 봐야 돼. 분리 한번 해줄게, 올 때.
얘네 시그마 반박 관리 안 돼.
맞아.
둠 리퍼, 둠 리퍼, 왼쪽 2층 리퍼, 왼쪽 2층 리퍼.
루시카, 루시카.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반, 시그마 반.
안산이 위에 리퍼, 안산이 위에 리퍼.
땡길래?
다 피하는 중, 다 피하는 중.
위에 리퍼래.
리퍼 하기. 리퍼 반, 리퍼 잡자, 이거. 필, 필, 필. 리퍼. 둔피 풀 빠졌다.
나 밀렸다. 앞에 한번 깔아줄게.
필, 필, 필.
반목 먹어줄게, 딜 먹어줄게.
네.
모이라 반피.
나 한 명 부셔올게요.
앞에 한번 깔아줄게. 나이스, 맨.
뭐 도는 거 같은데? 리퍼 안 보인다?
얘네 오른쪽
리퍼 왼쪽
리퍼 왼쪽 2층.
정면.
2층, 리퍼 왼쪽 2층. 필 쳤다.
둠피도 왼쪽 2층.
앞에 한번 깔아줄게.
퓨 풀 조심.
우리서 루시, 우리서 루시.
둔피 필, 둔피 필.
좀만 잘못하면 되거든?
폴링 있음, 폴링 있음?
나 반복 각.
아, 있어, 있어, 있어.
플랭 해볼래? 플랭 해볼래? 오케이, 나 들어갈게.
아, 반격.
둔피 반, 둔피 반.
와.
리퍼 컷, 리퍼 컷!
천천히 볼래, 이거?
이거, 들어갈 수 있어?
아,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아, 한번 해볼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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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하자, 뒤에서 하자, 뒤에서 하자.
빼자, 빼자, 빼자.
뒤에서 하자, 뒤에서 하자.
나 지금 무슨 안 꼽.
네, 너무 많다.
폴링 꿍둔피로 끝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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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나, 가나, 가나.
플랭 해볼래?
나 오른쪽에 리퍼 내가 맞출게.
가나.
터졌다. 리퍼 깨는
둠피 나한테 왔다.
앞에 다.
줄 알아봐.
기다, 기다.
둠피 빠지고.
나궁 거의 다 쳤어.
나.
네, 리퍼 궁 돈다.
아, 좆됐다. 나 이거 궁 붙어줘?
딜 먹어줄게, 시그마.
야, 리퍼 공이다, 이거.
야야!
야, 리퍼, 리퍼, 리퍼.
루시오 필!
어, 막상 가자, 막상 가자.
아, 막상하자, 막상하자, 막상하자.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돼.
이속 없으면.
둠피 기절.
어, 씨발.
야, 둠피필, 둠피필.
야, 나 잼백 부시고 갈게, 그냥.
빠지고.
다시 해봐.
어떤 갈래요?
와우.
아,
예.
이렇게 되네.
아, 쉣.
늦었다.
Wow, shit.
피. 어, 내가 잡을게.
리퍼 같은 거 체크해 줄 수 있음? 저 뒤로 드리버 넣게.
밑에 딱 필.
야, 비트컷!
피 밟을 수 있어.
셋 잘랐어.
어떻게만 해?
근데, 씨.
야, 맥크리 컷, 맥크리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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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할만한데?
네, 찍어봐.
아, 뺄게.
어, 간다, 간다, 간다.
갈게.
어, 오케이, 어, 나이스.
아니야, 싹 다 녹였어.
아, 붙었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야, 셋 짤, 셋 짤, 셋 짤, 셋.
나 케어줘, 나 케어줘, 나 케어줘, 나 케어줘.